요즘 알리바바 많이 뜨겁죠? 예, 중국 정부에서 마윈 길들이기 한다, 시진핑이 열받아가지고 혼내주고 있다, 뭐 공산당, 예, 뭐 띵받았다, 뭐 그러죠? 어, 미국 시간 일요일 저녁에 뭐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알리바바 홈페이지에서. 네, 자사주 매입 금액을 육 billion에서 십 billion을 올렸어요. 네, 육십억 달러에서 네, 백억 달러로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기간을 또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년간 이제 사는 거예요. 그럼 뭐, 뭐 사 분기로, 뭐 팔 분기로 나눠놓으면은 뭐 한 분기에 뭐 일 billion, 뭐 십억 달러 정도 쓰겠죠. 뭐 그렇게 쓰진 않겠지만 알아서 주가가 낮으면 쓰겠다, 뭐 유들이 있게 쓰겠다, 뭐 이런 뜻을 보면 되겠죠. 예, 일요일 기준으로 시총이 육백삼십칠 billion이었어요. 뭐 그러면 십 billion이면은 시총이 약 일 점 오칠이에요. 오늘 조금 더 하락을 해가지고 예, 육백 billion이고 이렇게 되면 뭐 일 점 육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뭐 이게 그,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뭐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 때 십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 근데도 제가 현금을 좀 홈페이지 가서 얼마 있나 보니까 예, 육십 billion 정도 있어요. 이거 홈페이지 가져온 거거든요. 뭐 요거 다 털어 넣어도 지금 시총 하면은 십 퍼센트 정도예요. 요 정도 다 털어 넣으면 이제 좀 주가 방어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 크게 뭐 중요한 시그널로 보고 있지 않아. 주가 상승이 될 거라는 시그널로 보고 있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주주분들 마음 단단히 먹으라 이렇게 썼는데 그 이유는 저는 이 시그널이 이 알리바바 주가에 뭐 장기적으로 아니에요. 단기적으로 뭐 중기까지 볼 수 있겠네요. 긍정적인 신호는 아니라, 아니라고 봤어요. 이렇게 댓글도 많이 주셨더라고요. 자사주 사면 주주들에게 좋은 거 아니냐. 뭐 또 현금 많으니까 매입 좋은 거다. 또 뭐 자사주 매각해서 주주 차원에서 좋은 거지. 예, 사서 매각을 해야 된다? 이건 무슨 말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자사주 사면 끝인 건데 사서 왜 매각을 해요? 매각하면 안 돼, 안 돼요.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사면 끝이에요. 예, 그리고 자사주 끌어 모아서 지분 나라 뭐 팔아먹게 누가 하겠습니까? 예, 이거 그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그 귀즈모태조에서 그 국영기업한테 예, 자기네 지분 <laughs> 도네이션 했죠. 아, 참 재밌는 나라예요. 그래서 자사주 매입은 좋은 거 아닌가? 네, 기본적으로 좋은 거 맞고요. 항상 주식이 정답이 없어요. 뭐, 뭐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게 아니에요. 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고 뭐 마이너스 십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게 주식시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암기하면 조금 안 돼요. 그래서 이 자사주 매입이 뭐 요렇게 주가 항상 한창 올라가고 있을 때, 요럴 때 한 요쯤에 뭐 요렇게 발표를 육 billion에서 십 billion까지 안 해도 돼요. 육 billion에서 뭐 칠 billion만 한다 이러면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근데 지금같이 좀 상황이 안 좋고 좀 약간 뻘쩍지근하고 거시기한 상황에서 자사주 매입 금액, 자사주 매입 금액을 늘렸다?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아, 앞으로 주가 하락이 더 심한, 심할 테니까 우리가 자사주를 좀 더 살게. 왜냐면 자사주는 쌀 때 사야 되는 거잖아요. 조금 이렇게 합리적인 금액으로. 그러면은 더 내려왔을 때 좀 더 큰 금액을 사겠다는 뜻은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사주가 뭐 돈 잘 벌고 주가 상승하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주 환원 어, 노력할게 이러면 굉장히 좋고 부스터가 돼가지고 육 billion에서 칠 billion을만 늘려도 주가가 이제 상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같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고 중국 정부가 막 이렇게 두드려 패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자사주 금액 더 살 거야 이렇게 말하면은 뭐라고 말한 걸까요? 아, 주가 하락이 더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좀 준비해라. 우리가 대신에 주가 조금, 주식을 조금 더 사줄게. 요렇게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가 마윈 길들이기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이 앤트그룹에 대해서 조금 이제 crackdown? 좀 부식이 하고 있거든요. 조금 이렇게 위험성을 낮추고 있어요. 이 앤트그룹이 정규 은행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규제도 조금 허술하고 미국보다 아무래도 중국이 좀 더 그런 게 허술하겠죠. 그래가지고 그 위험성을 좀 봐가지고 이렇게 좀 사전 단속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더 커질 수 있으니까. 이천팔 년도에 미국이 터진 이유가 어? 뭐 CLO, CDO 뭐 이런 것 때문에 터졌잖아요. 네, 그 중국 정부가 보는 위험성을 설명, 설명드리려면은 에이비에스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요거 같은 비슷한 개념으로 엠비가, 엠비에스가 있고요. 네, 에이비에스는 간단히 설명드려가지고 딱 이런 거예요. 여기에 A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뭐 은행이 있어요. 근데 A가 은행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래요. 그래서 은행이 자본금이 백이 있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백을 빌려줬어요. 그런데 은행은 아, 이자율 뭐 삼 퍼센트라고 쳐요. 삼 퍼센트만 받으니까 아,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은행이 이제 머리를 굴리는 거죠. 아, 어떻게 할까? 그럼 B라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B라는 사람한테 이제 가는 거예요. 야, 이사 A가 어, 신용도가 굉장히 좋은데 얘가 나한테 백을 빌려갔는데 요걸 내가 담보, 이 대출 빌려갔다는 증서를 담보로 해가지고 너한테 주고 너한테 이자를 뭐 한 이 퍼센트 받을 테니까 나한테 구십만 빌려줘. 그래가지고 구십을 또 받아요. 그러면 또 다른 C라는 사람한테 또 이 구십을 빌려줘요. 그러면 또 D라는 사람한테 요거를 또 구십을 받았다는 담보로 했다는 이 증권을 또 팔아먹어요. 이렇게 계속 무한 증식을 하는 거야. 근데 아무래도 앤트그룹이 개인 대출이다 보기 때문에 정규 은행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규제도 조금 약하고 좀 중국이 봤을 때 이런 거를 좀 위험으로 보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이천팔 년도에 미국에서 터졌던 게 뭐 CLO, CDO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터진 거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이런 거를 조금 문제를 크게 보고 있지 않았나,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ABS 보면은 말이 뭐가 뭐 어렵잖아요. 부동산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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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유형, 무형, 뭐 유동화 자산, 네, 유동화 자산이에요. 이건 부동산이 아니라 유동, 유동, 대출, 뭐 돈을 담보로, 돈 대출하는 것을 담보로 해서 만든 증권화한 뭐 그런 증권이라 보면 돼요. 말이 어려운데 그냥 ABS, 예, 대출 담보 증권 뭐 이렇게 하셔도 보셔도 예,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엠비에스를 볼게요. 엠비에스는 에이비에스랑 개념이 똑같아요. 대신에 담보물이 주택인 거예요. 똑같아요. A가 있어요. 나 요 근데 요거 집을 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은행이 있어요. 은행에 가가지고 야, 나 요거 집 사고 싶은데 나 어, 백 원만 빌려줘. 그러니까 은행이 어 그래? 그럼 알았어, 백 원 빌려줄게. 대신에 요거는 내가 담보로 잡고 있는다. 너 이거 백 원 삼십 년 동안 다 못 갚으면은 내가 이 집 가져간다. 어 알았어. 근데 은행이 얘가 받는 이자만 받고 배가 안 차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데 또 빌리고 싶어요. 똑같아요. 에이비에스랑. 그래가지고 여기 또 B라는 사람한테 야, 나 이거, 이거 굉장히 안전한 거거든. 이거 주택 담보 있고 지금 주택시장 어, 가격 오르고 있는 거 알고 있지? 만약에 어, 얘가 파산하면은 너 이거 주택 가져가. 어? 내가 그 주택 팔아가지고 돈 갚아줄게. 어, 그래? 그럼 알았어. 너한테 구십, 구십만 줄게. 그래서 얘가 또 이자를 주고 여기 이제 구십을 받아요. 똑같죠? 에이비에스랑. 그런 다음에 얘는 또 C라는 사람한테 대출해줘요. 그럼 또 요걸 증권회가 해가지고 또 D라는 사람한테 팔아먹어요. 요게 되게 이제 단순한 어, 이렇게 팔아먹는 거 어, 그거를 설명드렸고요. 중국 알리바바 얘기하는데 왜 에이비에스랑 어, 뭐 엠비에스를 설명하느냐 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중국은 이, 이거를 굉장히 위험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앤트그룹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독과점도 뭐 물론 안 좋게 보고 있고 위험하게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런 기업들이 알리바바라든가 음, 뭐 구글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큰 기업들이 이제 공산당 혹은 정부보다 이 사람들, 시민들, 국민들의 데이터를 많이 소유하기 때문에 지배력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 정부는 누군가 사기업이라든가 다른 존재가 이렇게 지배력이 커지고 이렇게 컨트롤하는 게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당연히 안 좋겠죠. 그래서 이런 독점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중국 정부에 대한 예, 도전처럼, <laughs> 도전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ABS, MBS 이 개념이 중국 정부가 앤트그룹을 바라보는 이런 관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MBS 얘기 나왔으니까 씨디오도 설명드릴게요. 이 씨디오란 거는 뭐냐면은 이런 엠비에스를 잘게 쪼개는 거예요. 잘게 쪼개가지고 위험성을 낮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A 등급을 받은 뭐 사람 신용도를 칠십을 넣고요. 그리고 뭐 B 등급을 받은 사람을 뭐 십을 넣고요. 그 다음에 뭐 C 등급 받은 사람 십을 넣고, 그 다음에 D 등급 받은 사람 십을 넣어요. 이렇게 이런 MBS 팔았던 방금 A, B, C, D한테 전에 팔았던 거 있, 있잖아요. 이거를 뭐 천 개, 이천 개, 삼천 개, 뭐 오천 개 잘게 쪼개가지고 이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비율로 섞게 되면은 A 등급이 이렇게 칠십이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뭐 비우량한 뭐 신용등급이 이제 삼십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총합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전해 보이잖아요. 네, 요거를 근데 또 한 번만 하면 다행이에요. 또 이런 증권들을, 이런 증권들을 또 막 뭐 백 개, 어, 막 뭐, 어, 오백 개 섞어요. 섞어가지고 막 만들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어, A등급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수없이 막 쪼개고 쪼개 쪼개 쪼개가지고 막 나누고 나누고 하니까 어떻게 보니까 이 금융공학 관점으로 보니까 너무나 안전해 보이는 거야. 왜냐하면 이거를 개별적으로 대출금이 신용도가 A한 사람한테 가면은 이자를 조금 받겠지만 어, 이렇게 신용도가 C를 C, D 뭐 이렇게 낮은 사람들 거는 이자를 많이 줘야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기피하겠죠. 근데 이렇게 신용도가 안 좋은 사람과 이렇게 뭐 A등급으로 좋은 사람을 이렇게 섞어버리면은 이게 희석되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 채권이 이렇게 두면은 요거를 또 잘게 쪼개가지고 이걸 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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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결국은 굉장히 위험성이 없고, 야, 위험성이 거의 제로인데 이거? 이거 거의 아주 신박한 물건인데 하면서 이 CDO, 예, 이것 때문에 뭐 이천팔 년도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 CDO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것저것 막 섞여가지고 문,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은행 관점에서 보면은 이렇게 신용도가 A인 사람의 채권을 팔고 신용도가 C인 사람의 채권을 팔잖아요. 이렇게 팔았을 때는 얘를 이자를 뭐 일 퍼센트만 받고 얘가 삼 퍼센트만 받아요. 근데 이거를 두 개를 섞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뭐 한 이 점 오 이런 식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합쳐서 하니까 이자가 예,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등급이 더 올라가니까. 왜냐면 칠십 퍼센트가 A등급이고, 어, 그리고 뭐 C등급이 삼십 퍼센트니까 당연히 요거는 우량채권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이제 이천팔 년도에 미국에 문제를 만들었었고, 중국 정부가 앤트그룹을 이렇게 조금 심각하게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왜냐면 점점 얘 뭐 ABS 같은 거 잘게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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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다 보면은 결국은 이렇게 위험 자산이 없어. 근데 나중에 이천팔 년도 지나고 터지고 나서 미국에서 알고 알아보니까 결국 이 CDO 있거든요. 이게 부채담보 증권이에요. 이 씨디오가 어, 한 칠십 퍼센트가 이제 불량 그 부실 채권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예, CLO, 씨엘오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되냐? 예, 보시면은 이렇게 ABS, 네, 에이비에스는 이렇게 씨엘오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ABS 잘게 쪼개면은 CLO, 그리고 엠비에스를 잘게 쪼개면은 CDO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게 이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요걸 하도 쪼개다 보니까 문제가 됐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이거를 좀 크게 보고 이렇게 커질 수 있는 거, 이걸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알리바바에 대한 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이게 주가 상승은, 예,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까지도 음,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이렇게 시작한 거 그냥 살짝 야 맛만 봤으니까 한 요 정도만, 야 우리 뜨거운 맛 알지? 야 빨간 맛이었다, 이런 식으로 하고 내려놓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이게 저는 시작이라고 보고, 그리고 앤트 얘네들한테 뭐 이제 자산 대비 얼마만 해주라 그랬잖아요. 그게 지금 이 에이비에스를 어, 위험성을 두고 이렇게 한 것 같고요. 그 자산 규모 대비 뭐 몇 배 뭐 그것만 해라 했으니까 수익이 당연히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 앤트그룹의 그 시가총액도 당연히 수익이 줄어들고 돈을 이 대출 규모를 키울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이제 그 시가총액도 줄어들겠고요. 그렇게 돼 보면은 알리바바한테 안 좋고, 또 이게 알리바바한테 안 좋으면은 어, 소프트뱅크 이 말랑은행에 <laughs> 또 영향을 좀 주겠죠. 얘가 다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겠지만 이십몇 프로 갖고 있죠. 뭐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은 조금 이게 오랜 시간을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살려고 조금 이게 대기하고 있어요. 좀 보고 있어요. 왜냐면 알리바바가 이런 위험성이 있지만 이런 디스카운트가 되고 좀 중국이 오랫동안 할 거, 뭐, 좀 때리겠지만, 어, 좋은 기회에 봐서 진입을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